태양에너지, 풍력에너지, 수력에너지, 지열에너지 등의 재생에너지는 대표적인 탈탄소 에너지원으로 온실가스 감축 의무와 알이백 달성 요구, 탄소 국경 조정제도 등의 신기후 체제를 이행하는 유용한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친환경 제품 생산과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재생에너지를 선택하고 있으며 재생에너지 사용 비율을 높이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도 공급망 요구 대응, 이에스지 경영의 일환으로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재생에너지에 대한 기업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재생에너지 구매 방법부터 장기적인 포트폴리오까지 구체적인 활용 방법을 고민하는 기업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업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정부와 에너지공단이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기업 실무 차원의 지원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국외 고객사가 재생에너지 사용을 요구하는데 어디에서 어떻게 재생에너지를 구매해야 하죠?
저희 회사는 중소기업인데 알이백 이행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방법을 신뢰성 있는 기관을 통해 가까이서 도움받고 싶어요.
이러한 요청에 따라 한국에너지공단은 기업이 상시적으로 재생에너지 관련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고, 그 결과 민간 중심 컨소시엄 형태로 수도권 지역에 재생에너지 컨설팅 데스크를 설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 케이알이백 컨설팅 데스크 위탁 운영 및 업무 지원 기관 선정 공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케이알이백 컨설팅 데스크 위탁 운영 및 업무 지원 협약 대상자 대한상공회의소 선정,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한국에너지공단 대한상공회의소 계약 체결. 이에 대한상공회의소는 한국에너지공단의 위탁을 받아 재생에너지 컨설팅 데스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컨설팅 데스크는 기업들의 재생에너지 사용에 필요한 컨설팅, 수요기업과 공급기업의 매칭, 재생에너지 사용 자가진단, 정보 제공 등의 서비스를 모두 무료로 지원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서비스인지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모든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기초 컨설팅부터 중견 중소기업을 위한 심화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기초 컨설팅은 전화나 이메일로 제도 설명과 기업 상담이 진행되며, 심화 컨설팅은 전문 컨설턴트가 기업을 직접 방문하여 현장 실사, 교육, 전략 컨설팅 등의 맞춤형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재생에너지 수요와 공급 관련 매칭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여 기업들이 피피에이, 알이씨 등의 계약 상대방을 간편하게 찾고 거래 문의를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기업 스스로 목표 연도까지 재생에너지 사용 전략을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틀을 제공합니다. 기업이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 알아야 하는 재생에너지 정책 및 재생에너지 사용 인정 제도의 이해, 구매 방법들을 전반적으로 설명하는 실무 지침서를 제공합니다. 재생에너지 관련 정책 동향, 전문가 기고, 알이백 이행 우수 기업 사례 등 뉴스레터를 제공합니다.
재생에너지 알이백 관심기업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해 의견 수렴, 애로사항 건의와 유관기관 및 기업 간담회 개최 등을 통해 기업 입장을 대변합니다. 중견기업과 중소기업의 피피에이 망 사용료를 지원합니다. 기업의 탄소 중립 이행에 필수적인 재생에너지 사용, 재생에너지 컨설팅 데스크는 알이백 이행을 위해 기업 진단부터 컨설팅, 재생에너지 거래 매칭까지 원스톱 지원을 제공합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재생에너지 컨설팅 데스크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